Hi everybody. 오늘이 토요일인데 백만순이 뭐하고 있냐면요. 백만순이는 지금 고소애 오일을 어, 담고 있어요. 한 병씩 한 땀 한 땀 수작업으로 오일을 담고 있습니다. 고소애 오일을 어디에 좋아요? 라고 물으신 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어, 고소애 오일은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어디에 좋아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고소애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개별 포장하고, 이거 너무 많아서 쭉 닦고 안에 비닐봉지를 꼭 닫아서 이렇게 색깔이 노란 이쁘죠? 이 제 옷 색깔이 너무 투명해가지고 얘가 잘 안 보일라나? 예뻐요. 짜잔! 보이시나요? 고소애 오일, 백만도리 고소애 오일. 고소애 오일을 제가 오늘 왜 담고 있냐면요. 음, 특별한 이벤트를 좀 하고 싶어서요. 어, 고소애를, 오일을 이제 출시를 하였으니 우리 소비자분들이 이거를 드셔보시기도 하고 먹어보기도 하고 그런 어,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서, 제가 아무리 고소애 오일, 고소애 몸에 좋아요, 건강해요 하는 것보다 백문이 불여 일견. <laughs> 자, 이렇게 담아서 이벤트를 우리 어, 체험단을 모집해 볼까 해요. 고소애 오일을 아, 자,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 발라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러분, 백만도리 고소애 오일은 어, 이만큼 나오게 하려면 이게, 어, 천 밀리리터니까 천 밀리리터 정도 되고요. 약 한 삼백 밀리리터 좀 더 나왔어요. 이 정도 짜려면, 자, 짜잔! 이게 바로 이 킬로그램 그 건조된 고소애예요. 이 킬로그램 된 거가 다섯 개가 필요해요. 일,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를 짜면 이 정도 나와요. 되게 조금 나오죠? 자, 이렇게 귀하디 귀한 고소애 오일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선착순 딱 삼십 명에게만, 딱 삼십 명에게만 공짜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거 잘 아시죠? <laughs> 여러분 잘 아세요? 모르세요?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아시죠? <laughs> 자, 저는, 어, 이 귀하고 귀한 고소애 오일을 여러분들이, 우리 고객님들이 한번 <laughs> 써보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포장하고 있어요. 고소애 오일은 어디에 좋아요? 라고 물으신다면, 고소애 오일은 불포화 지방산이 첫째 풍부해요. 그래서 우리 혈행 개선에 아주 도움을 많이 준답니다. 음, 저희가 그 장어에도 많이 들어있는 아르기닌 성분이 있어서 피로회복도 좋고 고단백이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고 운동력이 부족한 환자분들에게, 운동, 운동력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아주 필수입니다. 어, 많이 드신다고 해서 보통 이렇게 좋으면 많이 먹어야지 라고 하시잖아요. 근데 노노노노노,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불포, 아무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라도 적당하게 드셔야 되겠죠? 이렇게, 음, 티스푼 있으시죠? 커피 티스푼 이 정도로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 맛인지 어떤 느낌인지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 향을 전해드리고 싶네. 첫째로 향은 그 고소의, 고소한, 아무튼 고소의 향이 그대로 나와 있어요. 음, 너무 강하지도 않고, 우리, 어, 참기름 먹으면 그 참기름 향 나듯이 이게 똑같은 향이 나요. 근데 느낌은 어떠냐면요, 꼭 이 혀 안에다가 화장품을 발라놓은 듯한 그런 보들보들한 느낌이 나네요. <laughs> 꼭 입안에다가 제가 화장품 발라놓은 것 같아요. 그 있잖아요. 이게 부들부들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고, 어, 먹는 데는 그렇게 큰 거부감이 없어요. 물론 저도 오늘 오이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왜냐? 아, 그동안 제가 아까워서 못 먹었었거든요. 어, 다른 분들이 가, 다 가져가시는 바람에 제가 먹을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나쁘지 않아요. 아침 저녁으로 먹어도 괜찮겠다라는 느낌? 그리고 얘를 활용하는데 어떻게 또 먹느냐면, 그 아침에 샐러드 하시잖아요. 샐러드나 이제 다이어트 식품으로 샐러드 드시고 그럴 때, 어, 참기름 대신에, 들기름 대신에 이걸 토핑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맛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빵 이렇게 오일에다 찍어서 먹으면, 어, 느낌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리 저 미숫가루 다 드시죠? 쉐이크 할 때 그때 넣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활용도가 아주 많은데, 음, 또 우리가 저기 어, 김밥 할 때 참기름 이렇게 바르시잖아요. 참기름 대신에 고소애를 발라서 먹어도 아주 좋답니다. 음, 맛있어요. 이 느낌. 이게 아무튼 다양한 요리로 쓸 수 있는데, 특히 이렇게 빵 만들 때 빵이 달라붙지 말라고 이렇게 기름 바르잖아요. 이럴 때 나쁜 기름보다는, 어, 이런 고소애를 함유해서 오일을 이렇게 발라주면 반질반질하고 아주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어, 고소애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르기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 성장판에 도움을 주는 그 아르기닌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으로 아이들에게도 주면 좋을 것 같고, 아이들 간식 만들 때, 어, 빵 만들 때 이때 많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자. 저는 이 화면에 보이는 제 모습은 너무 건강한 것 같아서 탈인데요. <laughs> 큰일이요. 다이어트를 또 해야 할란가 봐요. 오야야야야. 여러분, 아, 다이어트는 언제 성공할까요? <laughs> 얼굴이 또 그냥 큰 바위 얼굴이 됐어요. 제가, 아, 여러분에게, 어, 선착순 삼십 명, 선착순 딱 삼십 명에게만 이거 다, 고소애 오일을 한번 드셔보시기도 하고 발라보시기라, 발라보셔도 되고요. 먹어도 되고 발라도 되는 그런 성분이에요. 대신에 이제 이 고소애 오일은 어, 순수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상폐할 수 있어요. 너무 더운 데다 놔두시면 상폐할 수 있으니까 어, 서늘한 곳에 놔두시고 보관하시고요. 냉장 보관하시면 더없이 좋겠죠? 근데 사실 냉장 보관해버리면 잘 안 써지게 되고 잘 안 먹어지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어, 되도록이면 이렇게 개봉한 후에는 어, 시원한 곳 아니면 냉장 보관하면 제일 좋겠지만, 어, 그런 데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서 드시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고소애 오일은 어, 피부 트러블에 진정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아토피를 앓고 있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우리 저희 어른들도 이렇게 막 간지러, 햇볕이 돼가지고 막 간지럽고 그러잖아요. 엊그제 제가 낚시를 갔다 왔는데 낚시 갔다 와서 이게 막 많이 탔어요. 그래갖고 막 그 피부가 간지럽더라고요. 그래서 막 저녁에 막 바르고 자고 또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보들보들해졌어요. 그래서 진정 효과가 있어서 안 긁게 되고, 또 발 뒤꿈치, 저 같은 경우는 발 뒤꿈치가 막 엄청 갈라져가지고 막 아프고 쓰라리고 그랬는데, 어, 이걸로 진정 효과를 많이 봤어요. 저는 어, 되게 좋구나라는 걸 느꼈고요. 음, 먹어서 내 몸에 피가 맑아지게 되고 발라서 내 트러블이, 어, 진정 효과를 주는 이런 성분이 있는 고소애 오일은, 어, 여러분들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색깔은 약 노란색을 띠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어, 물기는 이 정도로 짠, 바로 떨어지는 거 보니까, 어, 농도가 짙하지 않아도, 어, 진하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얘를 만약에 바르신다면, 음, 다른 화장품 있죠. 음, 영양크림이나 핸드크림, 뭐, 예, 그런 크림들하고 같이 혼용을 해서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서 쓰신다면 효과가 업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드시는 거는, 어, 티스푼으로 아침 저녁으로, 어, 밥 숟가락으로 드셔도 되고 아침 저녁으로 한 숟가락씩, 너무 많이 드시지 말고요. 몸에 아무리 좋다고 해도 너무 많이 먹으면 달라요. 아셨지라이?
자, 제가 이거를 오늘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다 올릴 거예요. 유튜브에 올리면 음, 댓글로 백만순이 화이팅! 고소애 백만순이 화이팅! 고소애 화이팅! 써주시면 제가 어, 순번을 댓글을 달아서 딱 삼십 명에게만 음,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를, 어, 당첨되신 분은 주소를 댓글로 아니면 쪽지로 남겨주세요. 자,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공짜는 공짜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다. <laughs> 아셨지요? 아시지요? 자, 그러면 조건이 뭐냐? 조건이 뭘까요? 조건이 뭘까요? 조건은 이거를 드시는 모습과 드시, 드시고 난 후 그 풍미와 맛은 어땠는지, 그리고 바르셨다면 바르고 난 후에 그 느낌과 그, 어, 촉감이 어땠는지, 그리고, 어, 그런 피드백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걸 해주신다는 조건 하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먹고 나서 안 해주면 어떡하냐고요? 아, 여러분의 양심에 제가 맡길게요. 설마 그럴 리가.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고소애 오일 비싸요. 싼 거 아니에요. 이 비싼 걸 여러분에게 공짜로 드릴 땐 다 이유가 있겠죠? 맞죠? 자, 이거를 제가 열심히 삼십 개를 담겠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하나씩 하나씩 담은, 어, 백만순이의 정성을 봐서라도 피드백을, 아, 뭐 그냥 무조건 좋아요 이렇게 말고, 아, 이렇게 내가 싸봤더니, 아니 먹어봤더니 어떻더라, 어떻게 했으면 좋겠더라, 이렇게 자세하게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쓰-, 드시고 바르시고 난 다음에, 어, 아주, 음, 그 후기를 제가, 어, 여러분의 후기를, 어, 제가 홍보 그 내용으로 써도 되는지, 어, 가능하신 분만, 음, 저기 저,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남겨주신 댓글은 제가 홍보 영상으로 아주 귀하게 쓸게요. 아셨죠?
자, 어, 이 정도로 오이를 원샷을 하면 저 죽겠죠. 아, 죽지는 않은데 화장실을 여러 번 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도 백마종이 백마소리 고소 고소 고소해 고소의 오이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Hi everybody, bye bye.